안녕하세요. 한자서당훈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고사성어 유래편은 당비당차입니다. 먼저 간략히 그 뜻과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곧바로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초대하겠습니다. 편안하게 들으면서 고사성어의 유래에 대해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당비당차는 옳지 않은 것을 옳다고 하고 옳은 것을 옳지 않다고 한다는 뜻을 지녔습니다. 이 성어는 사기 백이열전에 기록되어 있으며 주나라 무왕이 은나라 주왕을 토벌할 때 백이와 숙제가 무왕을 꾸짖으며 나온 표현입니다. 두 형제가 어떤 삶을 살았고 왜 이런 말을 남기게 되었는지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야흐로 때는 춘추전국시대가 도래하기 이전 시대, 중국 대지는 폭군들의 사치와 타락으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작은 하나라의 마지막 왕, 걸왕과 그의 애첩 마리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당비당차라는 고사는 후일 은나라 주왕과 달기의 몰락, 그리고 고죽국의 백이와 숙제의 충언 속에서 완성되었지만 그 뿌리는 하나라의 주지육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말은 옳지 않은 것을 옳다 하고 옳은 것을 옳지 않다 하는 세상의 모순을 비판하며 정의와 도덕의 경계를 묻는 깊은 울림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라의 걸왕은 폭정과 사치로 악명 높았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고혈을 짜내 거대한 궁궐을 짓고 그 뜰에 술로 가득 찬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연못 주위에는 술지게미로 산을 쌓고 고기와 간을 나뭇가지에 매달아 숲을 이루었습니다. 이른바 주지육림, 세상에서 가장 사치스러운 연회의 시작이었습니다. 밤이면 궁궐은 횃불로 밝혀졌고 벌거벗은 남녀 수백 명이 술못 속에서 헤엄치며 웃고 떠들었습니다. 백성들은 굶주림에 시달리며 나무껍질을 씹었지만 걸왕은 이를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걸왕이 마리를 술못가로 데려왔습니다. 마리는 멸망한 유나라의 공주로 그 미모는 달빛을 부끄럽게 하고 그 음란함은 사람의 혼을 빼앗았습니다.
걸왕은 그녀를 위해 천하의 보물을 바쳤습니다. 마리여, 이 술못은 너의 미소를 위해 만든 것이다. 마리는 술결 위를 걸으며 웃었습니다. 폐하, 이 술은 제 마음처럼 달콤하군요. 하지만 더 화려한 광경을 보고 싶습니다. 걸왕은 즉시 궁녀들을 술못 속으로 밀어넣어 춤추게 했고, 마리는 그들을 보며 박수를 쳤습니다. 저들이 폐하의 백성이군요. 참으로 우스꽝스럽습니다. 술못의 향연은 날이 갈수록 더해갔습니다. 마리는 술못 위에 배를 띄워 그 위에서 춤을 추었고, 걸왕은 그녀의 웃음소리에 취해 백성의 고통을 잊었습니다. 어느 날 한 농부가 굶주린 아들을 안고 궁궐 앞에서 울부짖었습니다. 왕의 술못엔 술이 넘치는데 내 아들은 물 한 모금 없이 죽어간다. 그러나 그의 외침은 궁궐의 높은 담에 부딪혀 메아리칠 뿐이었습니다. 백성들은 굶주림과 질병으로 쓰러졌고 마침내 탕왕의 군대가 들이닥쳤습니다. 걸왕은 술못가에서 마리와 함께 취해 있다가 포로로 잡혔고 하나라는 멸망했습니다. 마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웃으며 말했습니다. 폐하, 이 술은 끝났지만 우리의 쾌락은 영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목은 곧 베어졌고 주지육림은 피로 물들었습니다. 수백 년 후 은나라의 주왕은 걸왕의 전철을 밟았습니다. 그의 곁에는 달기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달기는 본국 공주 출신으로 나라가 멸망하자 궁녀로 끌려왔지만 그녀의 차가운 눈빛과 뜨거운 매력은 주왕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어느 날 달기가 주왕의 침소에서 속삭였습니다. 폐하, 하나라의 주지육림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보다 더 웅장한 연회를 보고 싶습니다. 주왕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달기야, 내가 너를 위해 천하를 바치겠다. 주왕은 즉시 노역을 명해 하나라의 술못보다 2배 큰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옥기둥이 둘레를 장식했고 술지개미로 쌓은 산은 달빛에 반짝였습니다. 고기와 간으로 만든 숲은 바람에 흔들렸고 수백 명의 미녀들이 술못 속에서 춤을 췄습니다.
달기는 그 광경을 보며 주왕의 품에 안겼습니다. 폐하, 이 술못에 피의 향기를 더하면 어떨까요? 주왕은 그녀의 말에 따라 궁녀들을 술못에 빠뜨려 익사시켰고 달기의 웃음소리는 밤하늘을 울렸습니다. 악사들은 두려움에 떨며 거문고를 켰고 궁궐은 사치와 잔혹함의 도가니가 되었습니다. 은나라 백성들의 삶은 처참했습니다. 세금과 노역으로 인해 마을은 황폐해졌고 굶주린 아이들은 길가에 쓰러졌습니다. 한 노파는 죽은 손자를 묻으며 통곡했습니다. 왕의 술못엔 금과 옥이 넘치는데 우리 집엔 썩은 곡식 한 톨 없다. 그 울음은 바람에 실려 멀리 퍼졌지만 주왕과 달기는 이를 외면했습니다. 달기는 임산부의 배를 갈라 태아를 보며 웃었고 충신의 살가죽을 벗겨 북을 만들게 했습니다. 폐하, 백성들은 어차피 벌레와 다름없지 않습니까? 주왕은 그녀의 말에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시기 고죽국의 백이와 숙제는 은나라의 타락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백이는 침착하고 신중한 성격으로 늘 도덕과 정의를 고민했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아버지에게서 왕은 백성을 위해 존재한다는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한 번은 마을의 굶주린 아이에게 자신의 몫인 쌀을 나눠주다 아버지에게 꾸중을 들었지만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한 사람의 배고픔을 덜어주는 것이야말로 왕의 도리 아닙니까? 그의 신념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반면 숙제는 불같은 성격으로 불의를 보면 참지 못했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고죽국의 관리들이 백성에게 과도한 세금을 걷는 것을 보고 그들을 호되게 꾸짖었습니다. 너희가 백성의 고혈을 짜내면 고죽은 망할 것이다. 그의 직언은 관리들을 당황하게 했지만 백성들은 그를 영웅으로 여겼습니다. 형제는 성격은 달랐지만 정의를 향한 마음은 하나였습니다. 고죽국의 왕위 계승을 두고도 두 형제는 갈등을 겪었습니다.
아버지는 백이를 후계자로 지명했지만 백이는 숙제에게 왕위를 양보했습니다. 숙제야, 너의 불같은 정의감이 백성들에게 필요하다. 그러나 숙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형님, 신중함이 없는 왕은 백성을 위험에 빠뜨립니다. 형님이 왕이 되어야 합니다. 숙제는 장남인 백이에게 양보하려 하였고, 그러자 백이는 부친의 뜻이라며 나라 밖으로 달아났다. 숙제 또한 왕위에 오르지 않고 달아나 버렸다. 이리하여 고죽국인들은 할 수 없이 차남을 왕으로 세웠다. 어느 날 백성이 굶주리는 모습을 본 숙제는 분노하며 말했습니다. 형님, 은나라의 주왕이 백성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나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백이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숙제야, 때를 기다려야 한다. 세상은 옳은 것을 옳지 않다 하니 우리가 먼저 정의를 지켜야 한다. 은나라의 타락 소식은 주나라의 무왕에게도 전해졌습니다. 그는 천명을 받아 폭군을 토벌할 준비를 했습니다. 군대가 출정하기 전 백이와 숙제는 무왕의 길목에 섰다. 깃발이 펄럭이고 북소리가 천둥처럼 울리는 가운데 숙제가 무릎을 꿇고 외쳤습니다. 무왕이시여, 신하가 군주를 치는 것은 의리에 어긋납니다. 부디 군대를 돌리소서. 백이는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당비당차 옳지 않은 것을 옳다 하는 세상에서 정의를 지키는 자만이 천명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왕은 잠시 침묵한 뒤 단호히 말했습니다. 주왕은 천명을 잃었다. 백성의 고통을 외면한 자는 군주가 아니다. 나는 하늘의 뜻을 따를 뿐이다. 백이와 숙제는 고개를 숙였지만 그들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형님, 무왕이 옳은 일을 하려 하지만 그 길이 과연 정의일까요? 숙제가 묻자 백이는 대나무 죽간에 당비당차를 적으며 답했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모순 속에 있다. 우리가 할 일은 진리를 지키는 것뿐이다. 전쟁은 빠르게 끝났습니다. 주무왕의 군대는 은나라의 수도를 포위했고 주왕과 달기는 궁궐 깊숙이 숨어 있었습니다.
마지막 순간 달기는 주왕의 곁에서 미소 지었습니다. 폐하, 이 술못의 향기는 아직도 달콤하지 않습니까? 주왕은 그녀의 손을 잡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달기야, 내가 너를 위해 천하를 잃었구나. 달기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폐하, 사치는 우리의 피 속에 영원히 흐를 것입니다. 죽음도 이를 막지 못합니다. 그 순간 무왕의 병사들이 문을 부수고 들어왔습니다. 달기의 목이 베어지자 그녀의 피가 술못 위로 흘러 검붉은 물결을 만들었습니다. 주왕은 스스로 칼을 들어 목을 찔렀고 그의 몸은 술못가에 쓰러졌습니다. 궁궐은 불길에 휩싸였고 주지육림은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은나라가 멸망한 후 백성들은 주왕과 달기의 시체를 보며 분노와 허탈함을 쏟아냈습니다. 한 농부는 달기의 시신을 보며 침을 뱉었습니다. 이 여인 때문에 내 아들이 굶어 죽었다. 사치의 대가는 피로 갚아야 마땅하다. 다른 백성은 주왕의 시체를 보며 한숨 지었습니다. 왕이여, 백성을 돌보았다면 이 비참한 최후는 없었을 것이다. 백성들은 주지육림의 잔해를 보며 울부짖었고 그들의 분노는 새로운 세대를 향한 경고로 남았습니다. 백이와 숙제는 은나라의 멸망을 보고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은나라 주왕을 멸한 주나라 무왕 땅에서 나오는 곡식을 먹는 것을 거부하며 수양산으로 들어갔습니다. 폭군을 배반한 곡식을 어찌 먹겠는가. 수양산의 대숲 속에서 그들은 풀뿌리로 연명하며 밤마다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숙제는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형님, 우리는 왜 이 고난을 택했습니까? 세상은 여전히 당비당차인데. 백이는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숙제야, 진리는 언제나 늦게 빛난다. 우리가 지킨 정의는 후세에 남을 것이다. 그들의 삶은 고난으로 가득했지만 우애는 변함없었습니다. 어느 날 숙제가 굶주림에 지쳐 쓰러지자 백이는 자신의 몫인 풀뿌리를 나눠주며 말했습니다.
숙제야, 네가 살아야 고죽의 뜻이 이어진다. 숙제는 눈물을 흘리며 답했습니다. 형님, 우리의 길은 고단하지만 이 길이야말로 당비당차의 세상을 깨우는 길입니다. 결국 그들은 수양산에서 조용히 생을 마감했고 사람들은 그들이 별처럼 빛나며 사라졌다고 전했습니다. 당시의 관점에서 백이와 숙제의 선택은 충성과 의리를 지키려는 고결한 행위로 여겨졌습니다. 그들은 신하가 군주를 배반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고 폭군이라 해도 천명을 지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일부는 그들의 행동을 비현실적이라 비판했습니다. 주왕의 폭정을 막지 않고 어찌 도덕만 논하느냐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그들의 수양산 은두는 당시 백성들에게는 이상주의적 저항으로 보였지만 실질적 변화를 가져오지 못했다는 평가도 존재했습니다. 오늘날의 관점에서는 백이와 숙제의 선택이 더 복합적으로 해석됩니다. 그들의 행동은 개인의 신념과 윤리를 지키는 상징으로 존경받지만 사회적 변혁을 외면한 소극적 태도로도 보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당비당차는 부조리와 모순을 비판하는 강력한 메시지로 여겨집니다. 부패한 권력을 옳다 하고 정의로운 저항을 억압하는 세태를 비판할 때 이 고사가 인용됩니다. 백이와 숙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무엇을 옳다 하고 무엇을 옳지 않다 할 것인가? 이 질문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가슴을 울립니다.